빨리합니다. KB 직구클럽이죠. KB국민카드 있어야 되고요. 해외 가맹점에서 이용한 금액이 2023년 11월보다 이용한 금액이 많으면은 직구나 뭐 이런 거 안 한 분들 네, 쓰면 되겠죠. 뭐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같은 데서 1,000원짜리, 몇천 원짜리 싼 거, 필요한 거 그런 거 결제하면은 5,000원 생기니까 이건 현금이랑 똑같고요. KB국민카드 대상이 29일까지고요. 응모하고 행사기간 안에 네, 11월보다 이용한 금액이 많으면 됩니다. 뭐 특별한 내용은 보이지 않고요. 이용한 금액이 3월 8일 안에 매입된 3월 8일 안에 매입이 돼야 되니까 뭐 29일까지 하면은 될 것 같고, 이벤트 페이지 하단에 응모하기 하고 하면 됩니다. 뭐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데서 주문하면 되는데요. 카카오나 뭐 네이버 이런 데서 주문하면 되고, 뭐 옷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싸더라고요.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뭐 이런 거 저 같은 경우에 한두 개 산 적이 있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아니면 이런 고속 충전기들도 나쁘지 않죠. 네, 5,000원 이상이면은 네, 무료 배송이고, 이거 찾아보면은 네, 무료 배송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. 이런 무료 배송 제품도 있으니까 뭐 이거 사가지고 5,000원 받으면은 공짜죠 사실. 뭐 이런 케이블도 나쁘지 않아요. 네, 케이블도 C to C 타입 대 US C 타입, 네, 변환 케이블이고 소모품이죠 사실상. 배송비도 무료고, 뭐 아니면 아이폰 이런 것도 있고 1,300원짜리도 있고, 나쁘지 않죠. 이거 우리나라 국내 소매점을 다 망하는 수준이죠. 이렇게 자꾸 네, 공급을 하면은. 네. 카카오페이 결제도 지원하니까 카카오페이에 국민카드를 네, 등록하고 네, 그 카드로 네, 결제도 되겠죠. 네, 이벤트 링크는 네, 제목 아래 여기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